이번 영상에서는 뭐뭐 하는 동안이라는 단어의 원어민 발음 같이 배우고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발음 기호 볼게요. W 하고요. A 소문자, I 대문자, I 그리고 마지막 끝소리 O 해요. O 할 때는 혀 끝을요. 여기 노란색 치경 위치를 향해서 꺾으면서 을 소리를 냅니다. O, O. 네, 이렇게 발음하셔서 while, while 이라고 발음합니다. 한글 표기로 정리해 드릴게요. 이렇게 발음기호, 기본 발음이 있지요. While. 네, 두 번 같이 해볼게요. While, while. 그리고 조금 빨리 하면서요. 중간에 이 소리가 약하게 들리는 while가 있습니다. 두 번 할게요. While, while. 그리고 정말 빨리 발음할 때는요. While, while. 이 소리가 아예 들리지 않고요. While, while 이렇게 발음합니다. 네, 가장 약한 발음 해볼게요. While, while. 네, 이 발음을 하실 때는요. 끝소리가 어 하면서 명확한 소리를 내진 않아요. 왜 그러냐면 끝소리는 약하게 하고요. 치경을 향해서 많이 꺾어지지 않고요. 그냥 살짝 긴장만 주기 때문에요. 리을 소리가 많이 나지 않아요. 그래서 꼭 와우 하는 것처럼 들려요. 그렇지만 아주 살짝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요. 아예 발음 안 하는 건 아닙니다. 그러면 문장에서도 연습해 볼게요. 강한 발음, 첫 번째 약형, 그리고 마지막 약형까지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라는 표현이에요. Wait a while 하지요. 천천히 두 번 합니다. Wait a while. Wait a while. 네, 이제 조금 빨리 할 거예요. 이 소리 약하게. 빨리 발음할 때는요. 여기 wait 하고 연음해 주면 됩니다. Wait a while. Wait a while. 네, 그리고 while 소리만 납니다. Wait a while. Wait a while. 네, 다음 문장은요. 나는 한동안 그를 보지 못했어요 라는 문장이에요. I haven't seen him for a while. 천천히 두 번 합니다. I haven't seen him for a while. I haven't seen him for a while. 네, 이번에 좀 빨리 할 건데요. 여기 for 부분을 보시면요. 강하게 for 하고 er 소리 많이 내지 않습니다. 어떻게 하냐면요. Er 소리 살짝만 넣어서요. For a while 이렇게 약하게 발음하는 거예요. 두 번 하겠습니다. I haven't seen him for a while.
I haven't seen him for a while. 네, 마지막 while 합니다. I haven't seen him for a while. I haven't seen him for a while. 마지막으로요. Forvo에서 원어민들이 녹음해 놓은 발음 각각 4명의 다른 발음 두 번씩 들어보도록 할게요.
While, while.
While, while.
While, while. While, while.
네, 잘 들어보셨죠? 원어민 발음 듣기 영상은 설명란에 링크를 남겨드렸으니까요. 영상을 통해서도 발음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 Practice makes perfect입니다. 댓글 감사드리고요. 올리브만큼 영어 수세까지 함께 파이팅 하세요. Thank you for watching. Have a great day.